안녕하세요. 양산 지역 장기요양 등급 어르신께 낮 동안 친절한 돌봄과 안전한 보호, 어르신께 꼭 필요한 식사 도움, 목욕 도움, 건강관리 및 다양한 프로그램 등의 장기 요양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양산주간보호센터 올케어주간보호센터입니다. 저희 양산 올케어주간보호센터의 2024년 8월 셋째 주 어르신 일상의 편안함을 드리는 센터 운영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저희 양산 올케어주간보호센터에서는 어르신께서 고령과 노인성 질병 등으로 인하여 심신에 있어서 상당한 불편함이 있으시지만 그런 가운데에서도 센터를 이용하시면서 다양한 센터 프로그램과 식사, 어르신을 위한 맞춤형 건강관리 등 전문화된 주간 돌봄 서비스를 통해 노후의 일상이 편안하고 안정적이실 수 있도록 관련된 도움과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르신께서 가벼운 몸과 마음을 느끼실 수 있도록 위생관리에서부터 인지 프로그램과 여가 프로그램, 실버 체조 등 신체 프로그램 및 편안한 휴식이 되실 수 있도록 여가 활동까지 어르신께서 매일 센터를 이용하시면서 건강관리뿐만 아니라 노후의 즐거움도 가지실 수 있도록 센터를 운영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르신들께서는 재미와 소속감을 가지고 꾸준히 센터에 출석하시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계시며 보호자분들께서도 어르신께서 센터에 만족하시는 모습을 통해 센터를 전적으로 믿고 이용하고 계십니다. 특히 여름철 더위에 자칫 감염이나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센터를 청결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면서 식재료에 있어서도 시설장님의 지시에 따라 조리원 선생님께서 꼼꼼하고 세밀하게 관리하고 계셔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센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어르신 생신잔치와 함께 어르신을 위한 위문 공연, 즐거움을 더하는 전문 강사님의 맞춤형 프로그램까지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양산 주간보호센터로 운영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양산 올케어 주간보호센터의 한 주간 센터 운영 소식이었는데요. 지금 혹시 양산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아 낮 동안 이용하실 주간보호센터를 찾고 계신다면 어르신께서 편안한 일상을 보내실 수 있도록 이끌어드리는 저희 올케어 주간보호센터를 꼭 이용해보세요.